네, 이번 시간에는 궁합 보는 방법이죠. 궁합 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합 보는 방법은 굉장히 많죠. 다양하고 많고 또 어려운데 사주를 잘 모르더라도 궁합을 보는 방법, 쉽게 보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뮤지컬 배우, 뮤지컬 배우 유명한 분 있죠. 김소연이라는 분이 이제 임술일주고 정미월에 정미월에 을묘 이렇게 되는 거죠. 을묘생이죠. 이분이 이제 뮤지컬 배우 김소연. 네, 이제 이분의 어, 이분 사주죠. 이 남자분은 손준호라는 분이죠. 어, 결혼 음, 부부죠, 부부. 두 분 다 이제 뮤지컬 뮤지컬 배우인데 손준호라는 분인데 이분은 이제 계해 계해생이고 어, 을묘 을묘월에 어, 을묘일주죠. 네. 근데 여기서 보면 남자분은 아, 여자분은 이제 을묘생이고 여자분은 계해생인데 일주가 을묘일주죠. 올해도 을묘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어, 같은 글자가 같은 시 삼 주죠. 시간은 모르니까 어, 삼 주, 어, 사 주 안에 같은 글자가 있으면 이 궁합이 좋은 겁니다. 부부의 연이 있는 거죠. 어, 김소연 이분은 을묘생인데, 예, 손준호 남편분, 남편분이죠. 이분은 을묘월에 을묘 일간입니다. 하나만 있어도 이게 을묘가 아니더라도, 을묘일주가 아니더라도 상관이 없죠. 같은 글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을묘, 을묘 이런 식으로 있으면 아, 궁합이 좋다. 배우자 인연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공망이 같죠. 아, 공망이 자축 공망입니다. 예, 자축이 공망이 되는 거죠. 자축이 공망, 공망이 같다는 건 인연이 있다는 거죠. 왜 인연이 있냐? 공망이 같다는 건 같은 순이라는 거죠. 같은 순에 있다. 이 갑인순에 있습니다. 갑인순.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죠. 특히 이분은 이 계해도 같은 공망, 같은 갑인순에 있죠. 갑인순, 갑자순, 갑술순, 갑신순, 갑오순, 갑진순, 갑인순 이러는데 이렇게 같은 순에 있기 때문에 인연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동업이죠. 동업. 동업을 한다. 같은 일을 한다. 같은 일을 한다는 거죠. 또 같은 직장에서 만난다. 또 같은 학교에서 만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같은 동네, 같은 동호회, 같은 종교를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갑인순에, 갑인 다음 을묘죠. 네, 을묘, 음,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계 마지막인데, 예, 남자분이 계해생이죠. 이렇게 동순에 있기 때문에, 동순에, 동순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일간이, 여자분 일간이고 남자분 일간이죠. 이렇게 동순에 있기 때문에 동업을 한다. 예, 같은 업을 한다. 같은 직장, 또 같은 일을 한다는 거죠. 또 같은 학교에서 만난다. 같은 동네, 같은 조직에서 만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한 분을 또 보면, 예, 계유, 계유, 그 다음에 이제 계, 계묘, 정미생이죠. 정미생인데, 이분은 이제 박미선, 아주 유명한 분이죠. 예, 이분의 사주고, 그 다음에 이제 경, 삼주죠, 삼주, 사주가 아니고, 예, 경진의 기미 올해, 아, 계묘, 계묘생. 이분은 이제 이봉원, 신랑 남편분이죠. 이봉원, 이분의 이제 삼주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계묘생이죠. 이봉원, 어, 남편분은. 근데 박미선 부인분은 계유일주인데 올해 계묘가 있죠. 이렇게 되면 부부의 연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궁합 볼 때, 어, 이런, 이런 같은 글자가 있으면, 아, 일단 이 사람은 애인, 애인도 마찬가지죠. 저, 저, 어, 이 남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를 만났는데, 과연 나하고, 어, 궁합이 좋은가? 애인으로도 사귀어도 되는가? 뭐 결혼을 해도 되는가? 이렇게 이제, 음, 궁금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만세력, 무료, 무료 어플, 예, 만세력을 보면, 예, 쉽게 나오죠. 어, 생년을 입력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같은 글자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어디에 있든 같은 글자가 있으면, 아, 인연이 있구나. 또 같은 공망이면, 공망이 같다는 건 같은 순에 있다는 거죠. 같은 순에 있다는 건데, 또 이러면, 아, 인연이 있구나. 아, 이렇게 이제, 음, 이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은 이 쉽게 아주 간단하게, 어, 배우자운을 보는 방법이죠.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